오늘 영상 여러분 진짜 막강합니다. 미국 군인이 외국어를 가장 빨리 배우는 비결. 이 영상을 보시고 깨달음을 얻으시고 이거를 여러분이 삶에 적용하셔서 이걸 100% 적용하셔서 성공하시죠? 여러분 진짜 인생 바뀝니다. 이거는 외국어에만 국한되는 얘기가 아니에요. 진짜 뇌가 바뀔 거예요. 관련해서 이 영상을 찍기 전에 제 가장 친한 친구 중에 한 명이 치과 의사거든요. 이 친구가 저 때문에 독서도 열심히 하고 있고 영어 독립 단어로 굉장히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출퇴근 때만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내용을 짧게 카톡으로 말해줬어요. 아까 이 친구가 설득이 됐어요. 아, 전략을 좀 다시 짜야겠는데? 이 친구도 설득이 됐습니다. 이 내용이 굉장히 좋아요, 여러분. 제가 몇 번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최근에 영어 공부법 관련해서 좋은 영상을 굉장히 많이 봤다. 휴가 가서. 이게 그중 하나거든요. 근데 이거는 빨리, 하루라도 빨리 소개해드려야겠더라고요. 제가 왜냐면 이 영상은 너무 좋아서 고 작가님한테 제가 필리핀에 휴가 갔을 때 공유를 하니까 고 작가님도 바로 봤어요. 야, 이거 너무 좋은데? 고 작가님도 많이 배우셨어요, 여기서. 아, 우리가 여기서 정말로 배워갖고 우리가 이제 영어를 이제 김재우 선생님 인강도 있고 영독단도 있는데 단톡방도 운영하고 여러 가지를 하고 있잖아요. 우리한테 좀 적용해야 될 게 많다. 너무 좋은 영상이다. 그렇게 저희가 같이 깨달음을 얻은 영상이거든요. 그걸 엑기스만, 정말로 엑기스만 제가 오늘 소개해 드릴 거예요. 캘리포니아에는, 왜냐면 미국은 정말로 전 세계에 안 나간 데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언어를 잘해야 되는 사람들이 많이, 많이 필요한데 그걸 집중적으로 가르쳐주는 또 캠프가 있대요. 그 미군 시설이 있다고 합니다. 거기 얘기예요. 거기 얘기. 그래서 찾아보실 분들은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하나 어마어마한 차트를 구했어요. 오늘 이것만 보셔도 게임 끝나요. 저는 이거 보고 아! 딱 100% 느낌이 왔어요. 일단은 거기 이제 언어라는 게 배우고 싶은 거 배우는 게 아니라 그 당시에 병력이 필요한 언어에 assign이 되는 거예요, 사람들이. 내가 그래서 코리안 배우고 싶어도 Indonesian으로 assign 되면 다 Indonesian 배우러 가는 거 완전 제로 베이스. 이거는 여러분 뭐 조금 알던 사람도 있겠지만 거의 다 제로 베이스에서 배워. 왜? assign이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완전 백지 상태에서 배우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이제 알다시피 French, Italian, Spanish, Portuguese는 이제 뭐 알파벳도 비슷하고 언어가 비슷하잖아요. 그래서 다 배우는데 36주 코스예요. 여기 짜잔 보면은 Chinese, Japanese, Korean은 64주로 제일 깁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뭘 하나 깨달아야 되죠? 반대도 똑같겠죠? 영어를 배우는 건 어렵다. 그 다음에 똑같아요. 64주는 정말로 빡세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64주는. 그럼 도대체 얼마나 빡세게 해야 되냐를 제가 여기서 이 영상을 보면서 캐치를 했어요. 사실 여러분 영어 공부는 방법론이 요즘에 좋은 게 너무 많아요. 저희는 이제 김재우 선생님 이제 인강이랑 책도 있고 영독단도 있고 저희도 막강한 방법론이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제가 왜 이런 끝장방 같은 걸 운영하냐면은 결국엔 여러분 영어 공부를 성공하려면은 방법론보다 훨씬 중요한 게 있어요. 내가 하루에 얼마나 열심히 몇 시간 공부를 얼마나 오랫동안 하냐예요. 이게 다예요. 이게 안 돼서 99%는 다 영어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영어독립 베타 서비스를 제가 통해서 거기에 이제 공부를 영독단으로 오래 하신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거기 다음에 이제 공부 시간이 정량적으로 찍혀 있단 말이에요. 열심히 제대로 한 분들은 실력이 다 늘었어요. 진짜 실력이 늘었어요. 왜? 에너지를 투입을 했으니까. 근데 안 돼요. 그러니까 에너지를 충분히 투입 안 하고 시간과 여러분의 정신적 노력을 투입을 안 하면 안 돼요. 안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게 끝장박 같은 걸 운영을 하고 또 여기서 실사례를 만들어내서 또 사람들한테 그걸 공유를 해서 계속 동기부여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도 해내실 수 있다고. 진짜 해낼 수 있어요. 왜냐면은 뭐 요거 들어간 분들이 되게 뭐 똑똑한 분들도 있겠지만 안 똑똑한 분들도 많을 거거든요. 근데 이렇게 64주 여기에 이 영상에는 두 분이 나와요. 어떤 분이 나오면 러시안 배운 분이 나오고 러시안도 좀 기네요. 그 다음에 한국어 배운 분이 나오는데 다 나중에 잘하게 돼요. 엄청 잘하시게 돼요. 그럼 도대체 얼마나 열심히 해야 되냐? 이게 핵심이에요. 제가 이거를 건진 게 너무 행복했어요. 제가 진짜 이거 두 번 꼼꼼히 봤거든요. 하루에 6시간 수업을 해요. 근데 이제 여기가 군대이기 때문에 학원이 아니기 때문에 아침에 점호를 한다 그러더라고요. 점호하고 PT하고 이런 거 다 한 다음에 이제 군인으로서 해야 될 거 다 하고 이제 수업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굉장히 체계적이죠. 거기 강사는 뭐 네이티브 수준의 강사들이 와갖고 그 방법론에 대해서는 이제 뭐 여기 자세하게 나오는데 그거는 은근히 도움은 안 돼. 우리가 여기 가서 뭐 배울 건 아니니까. 그렇죠? 근데 공부 방법론은 우리가 이제 나중에 뒤에 우리 김재호 선생님이 인강이랑 영어 독립 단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방법론은 우리가 완벽한 게 있어요. 그래서 하루에 6시간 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진짜 여러분이 영어를 빨리 끝내고 싶다면. 그 다음에 여기 나오잖아요. 6시간 language learning throughout the day. 수업을 6시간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숙제는 두세 시간. 엄밀히 말하면은 여기서 네이티브 선생님들이 한국어 가르치는 것보다 저는 김재호 선생님이 훨씬 수준 높다고 생각해요. 그 다음에 얘네는 이 영독단 시스템이 한글로 없잖아요. 뭐 한국어 독립단, 한독단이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조금 시간을 아낄 수가 있어요. 우리가 이렇게 하면은 얘네가 64주 걸릴 거 저는 50주에 끝낼 수 있다고 봐요. 왜냐면 우리만큼 좋은 시스템 얘네한테 없어요. 솔직히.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해야 된다. 그 다음에 숙제 두세 시간을 또 엄청 빡세게 한대요. 그거를 주중 내내 하면서 주말에도 그 긴장감을 유지한대요. 그러니까 주말에도 공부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때요? 하루에 여러분 계산하기 쉽게 이게 60주니까 일주일이 7일이고 그냥 쉽게 말해서 8시간으로 해서 한 50시간 한다고 공부할게. 일주일에 50시간 공부한다고 하면 여러분 60주면 3000시간 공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딱 뭐예요, 여러분? 만 시간의 법칙이 얼추 맞아가는 거예요. 만 시간 열심히 하면 전문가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3000시간 하면은 준전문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영어 공부를 하던 뭐 1호 공부를 하던 여러분이 전공 공부를 하던 어떻게 내가 3000시간을 확보하냐. 이거 제가 여러분 스터디원에서 얼마나 많이 찍어드렸어요. 그게 또 검증된 거예요. 또.
그러면서 좀 중요한 걸 하나 캐치했는데 단어도, 그러니까 이거 보시면은 이 영상 보시면은 확실히 뭐예요? 보면은 선생님이 와서 맨 처음에는 영어로만 하시다가 영어로 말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한국어 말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한국어로 하다가 영어로 설명을 해주고 그 영어로 설명해주는 양을 점점 점점 줄여가면서 거의 마지막에는 이제 한국어로만 하신대요. 엄청 체계적이니까, 그쵸? 그러면서 이제 맨 처음에 뭐 hi, 뭐 밥 먹었어, 뭐 이런 거 배운 다음에 그러면서 grammar도 배운대요. Grammar도 엄청 빡세게 배우고 여기는 얼마나 체계적이냐면은 나중에 한자도 좀 배운대요. 그러면서 여기는 미국 군대에서 쓰는 영어니까 사투리도 좀 배운대요. 방언도 배운대요. Dialect도. 왜냐면 작전에 투입됐는데 내가 되게 formal한 English만 배워갖고 어때요? 뭐 막상 뭐 전장에 투입됐는데 소통 못 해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시뮬레이션 day도 있어요. 이게 미군이라서 특이한 건데 전장이랑 똑같은 상황을 만든 다음에 실제 미군이 있고 이 사람이 이제 통역가로 가는 거잖아요. 그러면서 그 상황에서 막 적도 있고 막 그런 거에서 하는 시뮬레이션도 하고 문화 day도 하고 아무튼 굉장히 체계적이더라고요. 근데 뭐 우리는 그렇게까지는 할 필요는 없고 우리한테 이제 중요한 거는 이렇게 얼마나 빡세게 할 수 있냐예요. 그러면서 여기 문법도 공부하고 다 하는데 또 숙제가 인상 깊더라고요. 하루 여러분 20개에서 80개 단어 매일 외워야 된대요. 여러분 뭐 이렇게 뭐 단어 외우지 않아도 됩니다 막 그러잖아요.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김재원 선생님 거 단어 몇 개 알아야 된다? 1500개인가 알아야 돼요. 1700개인가 알아야 돼요. 김재원 선생님 거 이렇게 우리가 일상 생활, 그러니까 뭐 어디 뭐 이렇게 일을 하러 가는 게 아니라 내가 그냥 일반적인 회화를 하는데도 최소 알아야 되는 단어가 여러분 2000개예요. 2000개입니다. 근데 이 사람들 이렇게 열심히 외우는데 이 사람들 여러분 이 시스템이 없잖아요. 그렇죠? 우리는 이미 영독단으로 이걸 완벽하게 전 세계에서 가장 완벽하게 단어를 외우는 시스템을 만들어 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압도적으로 우리가 시간을 아낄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이것도 좋아요. 저는 여러분 이거 알려드리고 싶어요. Make recording, make recording speaking at the language. 그러니까 한국어로 배운 걸 30분 동안 녹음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러니까 녹음이라는 자료가 남아야 되니까 어때요, 여러분? 정량적으로 시간을 투입한 걸 알 수가 있죠. 그렇죠? 이게 뭐 피드백이 없어도 이거는 너무 좋은 거예요. 너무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김재원 선생님 걸로 영어로 했다? 그러면 여러분이 한번 보세요. 그냥 우리 요즘에 용량 다 되니까 안 되면 컴퓨터로 녹음해도 되잖아요. 여러분이 한번 이렇게 녹음한 거 파일 두세요. 그 다음에 그거 나중에 한번 틀어보세요. 얼마나 늘었나. 너무 좋죠. 그쵸? 그 다음에 이게 뭐예요? 선생님들이 이렇게 듣기 자료를 주면은 그걸 트랜스크라이브, 그러니까 이렇게 필사한다는 거예요. 이것도 저는 별거 아닌데 이게 너무 좋은 게 뭐냐면은 심지어 그게 뜻이 뭔지 몰라도 이게 들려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왜냐하면 단어를 모르고 이게 듣기 훈련을 굉장히 적극적으로 하는 거죠.
굉장히. 그러니까 이렇게 여러분 뇌가 아프게 해야 돼요. 여기서 여러분 뇌가 좀 제일 덜 아픈 게 이거고, 이것도 암기도 뇌가 아프고요. 그 뇌 근육이 쌓여야 되니까 이것도 여러분 뇌 근육 진짜 막 R100입니다. 이렇게 하면. 근데 막 사람들은 되게 쉽게 끝내고 싶어 하거든요. 그러면은 아예 안 끝나고요. 이렇게 빡세게 해 어느 순간에 끝나요, 여러분. 어떻게 64주. 이 숫자를 여러분이 진짜 요 영상은 이것만 안 잊어버리시면 돼. 64주 10시간. 그러니까 우리는 근데 이게 풀타임으로 이렇게 못하는 분들이 한계가 있잖아요. 그렇죠? 저도 풀타임으로 못한단 말이에요. 저도 하루에 많이 해봤자 요즘에 이제 두세 시간이거든요. 근데 우리는 여러분 64주가 아닌 경우도 많아요. 완전 백지에서 시작하시는 분들은 64주지만 우리는 이미 수능도 공부를 했고 그래서 문법도 조금 알아요. 뭐 3형식, 4형식도 알고 I am a boy 이런 것도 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여기서 한 20주 빼도 돼요. 그렇다면은 이제 우리는 뭐라요? 뭐라 그럴까? 우리는 30주 한다고 치면은 이미 좀 안다고 해서 어떤 사람은 뭐 50주 해야 되고 어떤 사람은 30주 해야겠죠. 근데 우리는 시스템이 좋으니까 저는 그 52주 하면 된다고 봐요. 하루에 8시간으로. 하루에 8시간으로. 그럼 뭐예요? 2000, 그러니까 우리는 2000시간 하면 할 수 있다는 거예요. 2000시간. 백지에서 시작하시는 분들은 3000시간. 좀 괜찮은 분들은 1500시간. 그러면 뭐예요? 어떻게 이 시간을 마련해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몇 번 말씀드렸죠. 저는 뭐라고 말했냐면은 일주일에 20시간 여러분 하셔야 된다 그랬어요. 일주일에 20시간. 그럼 얼마예요? 딱 1000시간이에요, 여러분. 그럼 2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어때요? 1년 6개월을 저는 완전 네이티브 수준으로 그걸 커버하려고 딱 마음을 먹은 거예요. 완전 네이티브 수준으로. 여기는 여러분 뭐냐면 요렇게 공부하는 게 여러분 얼마나 빡센 거냐면 3년 칼리지 과정, 3년 대학교 과정을 완전히 이걸 인텐시브하게 끝내는 거예요. 슈퍼 인텐시브한 과정이에요. 왜냐면 대학교 과정은 여러분 방학도 있고 다른 과목도 있고 그러잖아요. 근데 여기는 진짜 빡세게 이것만 한 거기 때문에 이게 3년 과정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게 이 milestone을 모르기 때문에 메타인지를 높일 수가 없고 결국 성공 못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진짜 네이버에서 영어 독립 검색 단어 검색하시면 돼요. 일단은 회화 잘하고 싶은 분들은 요 2000개만 미친 듯이 외우세요. 요 2000개. 그 다음에 조금 부족하다 싶으면 영화로 원하시는 만큼만 외우시면 돼요. 아, 요거 외우신 다음에 조금 부족하다 싶으면 동화 외우면은 동화가 3000개거든요. 그러면 1500개 요렇게 중복이 될 거예요. 그럼 또 거기서 1500개 외우는 거예요. 그럼 이제 그러면 동화까지 다 외웠으면 3500개 외웠다고 보시면 돼요. 일단 요것만 해도 회화하는 데는 굉장히 충분합니다. 그래서 나는 회화를 좀 단어로 걱정을 안 하고 싶어. 그럼 5000개 정도. 영어까지 외우시면 여기서 외운 게 한 중복이 한 또 3000개 있을 거거든요. 그러면 여러분이 한 6, 7000개 외운 거예요. 이렇게 외우면.
근데 이게 얼마나 좋냐? 여기서 외운 게 여기서 또 바로 중복이 되고 또 여기서 외운 게 또 중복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이 여기서 외우면서 북마크를 찍어요. 북마크를 여기 찍으면 여기 북마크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 그 북마크로 가면은 여러분 요거 외울 때 어떻게 되냐? 어? 북마크 했다고 떠 있어요. 그러면 알면은 그때 해제를 하면 되는데 근데 약간이라도 아리송하면 절대 해제하면 안 돼요. 왜? 이거는 진짜 이거를 진짜 얘네도 여러분 저는 이 영상들을 보면서 너무 자부심이 있었던 게 뭐냐면은 어? 얘네 몇 법칙 모르네? 그럼 그냥 되게 비효율적으로 외우고 있겠네? 아, 너무 좋더라고요 저는. 그냥 그거를 외우고 나서 빡세게 정말로 이렇게 빡세게 외우고 나서 김재우 선생님의 회화 수업을 들으면 돼요. 그럼 김재우 선생님이 맨날 말하잖아요. 이게 언젠가 한번 마주쳐야 된다. 우리는 영독단에서 외운 거를 김재우 선생님 거에서 마주치면 돼요. 그때 어떤 학습자분이 아, 김재우 선생님 거 여기 마주치니까 너무 좋았다고 말씀해 주셨거든요. 그게 자기께 돼가는 과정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여러분 영독단이랑 이게 있기 때문에 이제 필요한 거는 의지예요. 분명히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런 거 하는 거예요. 이런 거 뭐 돈 받는 것도 아니잖아요. 저희는 진짜 잘 되는 분이 많이 나와서 그 경험이 확산되길 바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진짜 이거는 이렇게 검색해서 보세요. How US Military Linguists Learn Language Fast 이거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게 너무 좋았다. 그래서 여기 답이 다 있다. 그래서 김재우 선생님 여러분 진짜 인강은 미친 게 뭐냐면은 이거 여러분 꼭 인강 꼭 들으셔야 돼요. 책으로 공부 혼자 하실 수 있는 분은 하시면 되는데 그냥 이런 게 그거 인강 듣는 게 우리가 미국 캠프에 못 가잖아요. 그런 거를 이제 대체제로 쓰는 거예요. 충분히 더 어떤 면은 미국 군대보다 더 좋아요 이게. 왜 좋냐? 어? 제가 캡처해 놓은 거를 빼먹었는데 그러니까 김재우 선생님이 인강 해주는 것 중에 그런 게 있어요. 여기서 오늘 우리가 배우는 게 이 I'm glad거든요. 다행이다인데 다행이다 또 예문 쓰면서 별거 아니지만 I'm glad you can make it 이걸 설명해 주세요. 인강에서. 그러니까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거를 계속 반복해서 설명을 해주고 정말 쉬운 문장이에요. 그 다음에 things work out for you 이거는 좀 어려운 거. 왜냐면 이게 너 일이 잘 풀려서 다행이다. 그런 거를 계속 이게 things work out 다 하는 단어잖아요. 근데 우리는 그걸 말로 못하고 그거를 정확하게 체화를 못했기 때문에 그게 또 안 들려요. 모르는 things work out for you 이렇게 쭈르륵 가버리면 이렇게 막 되게 뭉개서 말해버리면은 왜냐면은 거기에서는 이제 work out 같은 work out, work out 이렇게 해버리고 그러니까 말이 뭉개지고 거기에다 조금 이렇게 액센트 들어가고만 안 들려요. 근데 그거를 여러분이 알고 있는 표현이죠. 그럼 잘 들려요.
그래서 김재호 선생님 거 이거 싹 다 외우죠? 그 다음에 제가 다음에 소개해드릴 또 영상이 있거든요. 왜 김재호 선생님 걸 다 외우면 완벽한지 거기서 또 답이 나와요. 자, 아무튼 여러분 이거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고 툭 치면 바로 가볼게요. 싼 게 다 그렇지 뭐. You get what you pay for이죠. 그 다음에 I get what I pay for이죠. 그쵸? 뭐 get we로 바꿔도 되고요. 그쵸? 이거 좀 어렵죠? 아, 이건 생각 안 날 수도 있겠다. 4,000원도 안 되니 양질의 햄버거는 기대 안 해. 그래도 먹을 만한 딱 그 가격인 듯. I don't expect a quality fast food hamburger for less than 4,000 won. 맞았을 거예요, 여러분. I don't expect a quality fast food hamburger for less than 4,000 won. Oh, so it's okay. I get what I pay for. 이거죠. 오늘 다 이거죠. 요게 다, 그러니까 이게 다 다른 말인데 다 똑같은 거잖아요. 그렇죠? 왠지 너무 비싸다 싶었어요. 이거 잘해야 되죠. I should have known it's too good to be true. 어? 그러니까 난 알았어야 되는데 it's too good to be true. 너무 진실이 되기 너무 좋은 거라고. I get what I pay for. 이렇게 뭐 we get pay for. We get what we pay for이죠. 그렇죠? What we pay for. 이렇게 하고 쓰면 되죠. 그렇죠? 그냥 아무튼 이런 게 여러분 툭 치면 이게 돼야 돼요. 이렇게 빡세게 하셔야 돼요. 이거 보고 안 나오시면 안 되는 거예요. 어떻게든 나오셔야 돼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오늘 배우는 I'm glad인데 베이비시터 구했다니 다행이네요. 제가 보통 문장을 두 개라는데 하나밖에 못 하겠더라고요. 왜? 다행이네요는 진짜 무슨 고구마 먹은 것처럼 아씨, 다행이에요를 어떻게 하지? 이게 저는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It's good to hear that you hired a babysitter. 저는 이랬어요. 근데 이 문장도 뭐 나쁘진 않아요. 근데 다행이네요는 아니에요, 솔직히. 다행이면 뭐예요? I'm glad. 김재쌤 인강에서 뭐라 그러냐면 I'm glad 하면 아, 기쁘다인데 I'm glad 이렇게 you 그러니까 주어 동사 나오면은 열이면 열, 여덟 아홉은 다행이다라고 쓴다는 거예요. I'm so glad 이렇게. 예? 그러니까 엄청 여러분 이거 보세요. 엄청 짧은 문장이지만 다행이다 하면 꽉 막히게 되고 저는 hire라 그랬는데 found 써도 되는 거예요. 이게 너무 원어민스럽고 좋죠. You found a babysitter 이렇게 하면 되죠. 그렇죠? 근데 이렇게 말하기가 여러분 쉽지가 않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이걸 우리가 김재호 선생님 책에서 반복 숙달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쉽게 쉽게 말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I'm glad you found a babysitter. 어? 이게 여러분 그러니까 이게 뭐야, 얼마나 원어민스러워요. 베이비시터 구했다니 다행 이런 말 정말 자주 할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I'm glad you found a job finally. 딱 이래도 되는 거고요. 그렇죠? 어? 그 다음에 오늘 아침에 발표를 잘했다니 다행입니다. 이것도 That's great. 저는 That's great이라 그랬어요. That's great. You finish nicely the presentation in the morning. 전 이거 보면은 딱 전형적인 콩글리시.
전형적인 콩글리시. 이거는 그냥 말은 되겠지만 전형적인 콩글리시. 모범 답안 어떻다? I'm glad your presentation went well this morning. 이거는 발음도 어렵네. Went well this morning. 김재호 선생님도 인강에서 그래요. 요런 게 어려운 표현이라고. 근데 well 알잖아요. 우리 웰빙도 많이 쓰고, 그쵸? go도 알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여러분, 개인적으로 프레젠테이션을 주어로 생각하기도 어려웠던 거예요, 저는요. 그러니까 you 뭐 이렇게 did 한 것만 생각이 나지 presentation went well this morning. 이게 여러분 super simple한 sentence잖아요. 그쵸? 근데 이렇게 말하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근데 김재호 선생님 강의를 진짜 우리가 100일 동안, 그러니까 300강이잖아요. 뭐 책으로는 100 day 100이니까 100일 동안 열심히 해서 이걸 진짜 딸딸딸 외울 수 있다. 영어는 내가 안 될 수가 없어요. 진짜 이렇게 쉽게 말하는 거는 100번 강조도 지나침이 없으면 제가 이렇게 써놨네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아, 이거는 진짜 숨 막히더라고요. 제 말에 공감해줘서 다행이에요. I appreciate that you can understand my situation. 이거는 진짜 이거는 순도 100% 콩글리시. 그래도 알아들어요. 그러니까 broken English죠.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콩글리시는 가짜 영어니까 저는 뭐 가짜 영어까지는 아니까 I appreciate that you can understand my situation. 이래도 뭐 100% 알아들을 거예요. 근데 진짜 I'm glad you can relate. 이거는 진짜로 그러니까 저는 relate라는 단어는 잘 써. It's not related to 이렇게 써요. 연관 짓다, 이야기하다 이거 다 알아요. 그 다음에 말할 때 말하다도 저는 잘 알아요. 근데 와, 이거를 공감하다라고 이렇게 쓰는구나. 어? 이게 죽었다 깨어나도 모르는 건데 김재현 선생님이 계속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마주쳐야 된다. 저는 그래서 여러분 김재현 선생님 말을 들으니까 여러분 영독단 더 하셨으면 좋겠어요. 영독단을 병행하시면서 김재현 선생님 거 보면은 이게 딱 김재현 선생님께서 나오거든요. 그러면 더 여러분께 돼요. 어? 그래서 이렇게 어느 정도 아는 단어를 이렇게 상황으로 배우면 뇌에 제대로 각인이 된다. 그래서 김재현 선생님 이거 인강을 꼭 들으셔야 돼, 사실. 그러니까 I'm glad you can relate는 여기 to what I'm saying이 생략됐다. 어? Relate to 하면은 뭐다? 공감하다. 어? 공감하다. 근데 그래서 여기 또 예문도 하나 만들어 주잖아요. I couldn't relate to the storyline. 아, I couldn't relate to the storyline. 이거 뭐예요? 아, 스토리라인에 공감이 전혀 안 되던데 이거죠. 어? 너무 좋죠. 그러니까 야, 스토리라인이 그게 말이 되냐? 그렇게 할 때 뭐예요? I couldn't relate to the storyline at all. 딱 그러면 되잖아요. 그렇죠? 그 다음에 요것도 설명해 주세요. relatable이라고 공감이 될 만한 요 형용사도 생각보다 많이 쓴대요. 인강 진짜 좋죠, 여러분. 어? 여러분 진짜 김재호 선생님 인강은 제가 인생 걸고 추천합니다. 저는 이 미군 이거 보면서 아, 우리는 진짜 이 인강과 책과 영독단이 있어서 미군 이거 시스템이랑 다이다이 뜰 수 있겠구나. 저는 그 생각을 했다니까요. 그러면서 우리가 단톡방까지 하면은 여러분 여기는 월급 받고 하는 거예요. 돈 내고 배우는 게 아니라. 그래서 여기는 진짜 빡세게 해봐야 돼. 그것도 있을 거예요. 그거 자체가 엄청난 동기부여죠. 왜냐면 안 하면은 잘리니까. 잘리니까. 큰일 나거든요. 어? 시험도 봐야 되고.
뭐 자기 이거 봤는데 뭐 직장에서 이거 연수 보낸 건데 안 되면 잘리잖아요. 그쵸? 근데 우리는 그만큼 환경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 동기부여가 되게 단톡방 같은 거 만들어서 그 8월 반 출발했대요. 아, 7월 반. 7월 단톡방 출발했고 이제 그런 식으로 인강 들으면 단톡방도 있고 끝장반도 있고 하니까 저는 어떻게든 여러분 잘 되게 하는 게 제 목표예요. 그게 제 사명이자 소명이고요. 그러니까 이거 진짜 여러분 이거 잊으시면 안 돼요. 알았죠? 이거 진짜 이거 제가 휴가 가서 본 거예요. 요거 잊으시면 안 되고요. 요것도 잊으시면 안 되고요. 정말로 빡세게 공부해야 된다. 문법도 여긴 되게 공부 열심히 하더라고요. 문법도. 왜냐면 성인이 여러분, 그러니까 김재 선생님 그러더라고요. 너무 문법만 파고들 필요는 없지만 6대 4에서 7대 3 정도 해야 된다. 문법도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법을 모르고 성인은 absorbing, acquiring을 할 수가 없죠. 그렇죠? 아무튼 오늘 이게 너무 여러분들한테 이거 소개해드릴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고 I'm glad는 오늘 잊지 말자. I'm so glad I can introduce this content. 이렇게 나와야 돼요. 아, 내가 진짜 이 컨텐츠 소개해드릴 수 있어서 다행이다. 응? 이렇게 나와야 되죠. I'm glad 응용할 수 있어야 된다. 아셨죠? 저는 이제 25강은 마무리를 했고 지금 고뇌 중입니다. 26강을 할지 이렇게 복습을 할지. 왜냐면은 제가 특강을 좀 찍어야 돼서 그 다른 책 지금 원서 읽고 있는 거. 그래서 제가 시간이 지금 굉장히 타이트해서 복습을 할까 아니면은 그 뭐냐 뭐죠? 아니면 26강을 나갈까. 그래서 혹시 26강을 나갈 거라고 마음이 좀 기울어져 있는데 또 생각을 하고 고민을 해본 다음에 다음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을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또 만나요.